십일 일 아이들을 외형으로 판단하는 실수를 않게 하소서. 하나님은 절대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십니다. 행여나 아이들의 가정 환경이나 겉모습을 기준으로 아이들을 차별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해질 권리가 있으며 외모와 태어난 환경이 아닌 실력과 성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성경 말씀과 교회 생활을 통해 깨닫게 도와주십시오. 기도하기 전 함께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에베소서 육 장 구 절 말씀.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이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오늘도 부어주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맡겨주신 우리 소중한 아이들을 위해서 주님께 간절히 무릎 꿇고 기도드립니다. 먼저 아이들을 똑같이 주님의 마음으로 대하고 사랑하길 원합니다. 아이들을 대할 때 행여나 아이들 부모님의 직분이나 생김새와 성적, 외모와 옷차림 같은 외형적인 모습으로 평가하는 잘못을 범하지 않게 해주세요. 또한 주님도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아이들이 알 수 있게 제가 가르치게 하시고 아이들 역시도 서로 잘못된 가치관으로 판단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저희 생각과 마음을 바로잡아 주세요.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으로 인해 지나치게 외모와 보이는 모습에 집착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아이들의 마음을 올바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